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위드미를 진행하고 있는 닥터큐앤입니다. 오늘은 살을 얼마만큼 빼야 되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살을 얼마만큼 빼야 되죠? 제가 기준으로 잡고 있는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기 키가 있으면 키에 1m를 뺍니다. 내가 180이면 80을 기준으로 거기에 1.0을 곱하면 80kg, 아니면 0.9를 곱하면 72kg, 0.8을 곱하면 88은 64kg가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 몸무게입니다. 여러분, 그럼 너무 마른 거 아닌가요? 네, 사실 너무 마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제 몸무게에서 얼마를 더 빼야 0.8이 되냐면 상상도 못할 몸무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강 몸무게 몇 킬로까지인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살을 뺄 때 내가 도대체 말랐는지 뚱뚱한지 이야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가 약간 살이 있는 편에 속한다면 1.0에 맞추기를 추천하고요. 내가 날씬하게 살고 싶다면은 0.8에 맞추기를 추천드려요. 그럼 저는 옛날에 많이 나갔는데 지금 1.1에 가깝거든요. 1.1이면 좀 뚱뚱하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이어트를 할 때 내가 얼마까지 빼야 되나. 근데 이제 이게 살이 쪄도 건강한 사람이 있고 또 말라도 아픈 사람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건강 몸무게는 구간을 이야기한다면 아까 전에 이야기했듯이 자기 키에서 1m를 빼서 남은 부분에 0.8에서 1.0을 곱한 그 몸무게가 본인 건강 몸무게인데, 날씬하게 사는 게 더 건강한 사람은 0.8에 맞추시고 조금 살있게 살고 싶은 사람은 1.0에 맞추시면 좋겠어요. 그런데 거기 범위를 벗어난다 그러면 저체중과 비만 쪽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요즘은 이 다이어트의 기준이 너무 빡빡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1.1이 되면 몸에 염증이 많이 생깁니다. 비염도 생길 수도 있고 피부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을 뺄 때 기준이 되는 것은 아까 제가 말한 그 기준으로 빼면 되는데, 그렇게 뺄 때 내가 건강한 거 어떻게 하냐, 비염이 생기거나 피부 트러블이 생기거나 잠이 안 오거나 여러 가지 몸 상황이 안 좋은 거나 근육통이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생길 때는 아, 내가 살을 빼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몸무게를 조절하길 바라고요. 저는 사실은 조금 살이 있게 태어났어요. 그리고 식욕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1.0을 맞추고 싶었는데 올 봄에는 제가 1.0을 맞췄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1.1에 가깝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믿음이 해서 다시 시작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올봄에 참 열심히 했거든요. 올봄에 열심히 해서 0.9, 1.1에서 1.0에서 조금 내려온 0.97 정도까지 맞춰봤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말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래저래 핑계를 대서 제가 먹고 싶은 대로 먹으니까 또 1.0을 넘어갔거든요. 여러분 열심히 하셔서 본인이 건강한 몸무게를 항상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한 몸무게가 생각보다는 더 살이 뺄 수 있다는 걸 이야기 드리면, 예를 들어서 내가 키가 160이면 68은 얼마죠? 48kg 정도까지도 빼도 괜찮다는 거고요. 그러면 160이면 60kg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키 여성분이라 생각하면 160이면 키가 한 57에서 52, 그리고 아주 날씬하게 살려고 하면 한 47 정도까지 빼셔도 건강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기준은 원판적으로 날씬하게 사실 분들은 0.8에 맞추시고, 조금 내가 살 있게 살고 싶으시면 1.0 정도에 맞추시고, 아니면 가운데 정도로 맞추시면 0.9인데, 0.9라 해도 여러분 생각하기보다 훨씬 몸무게가 적게 나옵니다. 왜냐? 본인이 여성분이 160이면 69, 54입니다. 54kg 생각보다 날씬하거든요. 그거보다 낫다는 거는 그런 몸무게들을 요즘 사람들이 원한다는 거고, 나 몇 킬로까지 빼야 되냐라고 생각이 드실 때 기준을 요걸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아까 얘기했지만 이거는 0.8에서 1.0이 기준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내 몸의 상태가 활력이 있고 소화가 잘 되고 아까 이제 비염이나 병이 없는 그런 몸무게. 저는 1.1이 되면 무조건 피부나 비염이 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 좋은 증상이 생기거든요. 그럼 나 살을 빼야 되겠다. 그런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 저도 오늘부터 열심히 다이어트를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화이팅!